안녕하십니까, 웹케시 주주 여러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지금 웹캐시의 흐름 자체가 굉장히 강하게 가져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은데, 이 웹캐시가 어떤 회사인지 좀 우리 주주분들께서 아실 필요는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결국은 좀 추경을 진행을 할 거예요. 근데 이 추경에서 핵심이 뭐냐면 소상권을 살리자라는 명목으로 이제 지역화폐를 활성화를 합니다. 이게 핵심이요. 근데 이 지역화폐 관련한 회사가 바로 이 웹캐시라는 회사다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이 까먹으시면 안 돼요. 결국은 이슈가 지금 살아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제 본격적으로 추경이 되고 나서 이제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 지역 상품권을 발행을 하고 나면은 아마 그때쯤 되면 아마 이슈가 사그러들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그 전까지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최대한 매도 준비를 하셔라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자, 대신에 이 웹캐시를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저점은 저점대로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고점도 계속 지금 상승을 만들고 있고요. 그래서 흔히 말하는 지금 추세 자체가 이런 식으로 지금 우상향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주식에서는 정말로 중요한 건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한다라는 부분이겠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어제도 거래량이 잘 들어오면서 이렇게 상승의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는 것다. 근데 이유가 뭐냐면 이 주식 자체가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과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이더라는 거예요. 가격이 오른다라는 건 매수할 사람들이 많다라는 뜻이에요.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 반드시 매도할 사람들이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매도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뭘 찾으면 될까요? 증권사에서는 이렇게 매물대 차트라는 거를 항상 제공을 해줍니다. 이거는 어떤 증권사든지 제공을 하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설정을 해보시면 굉장히 쓰임이 좋을 거예요. 제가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를 띄워놨죠. 이것도 매수에 대한 타점을 제가 의미하는데, 결국 주식은 요 매물대 라인을 돌파하면서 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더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도 여기에 이런 식으로 오월 초에도 노란색의 화살표가 뜬 거는 바로 매물대 라인을 돌파하기 때문 위해서예요. 머리 위에도 만 육천 원의 구간이 있지만 여기 밑에 보이십니까? 여기 매물대 쌓여 있는 거, 요 해당하는 매물대 라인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실렸다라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먹고 싶다라고 하시면 매물대 아래에서 물량을 차곡차곡 모아두시다가 이런 식으로 매물대를 돌파할 때 우리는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만 천오백십 원, 어, 죄송합니다. 제가 만 칠천사백팔십 원일 때 뭐라고 촬영을 했었냐면 결국 거래량은 만 사천 원 구간에서 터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제가 매매하는 방식은 뭐냐면 스윙의 관점에서는 아, 매물대 라인에서 물량을 모아가야겠구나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대신에 기다림은 당연히 따라와야겠죠. 근데 기다렸다 보니까 결국은 요 매물대 라인을 돌파를 하면서 우리는 수익을 가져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단순히 그냥 무조건 매물대 라인에서 사야 되냐? 그거는 아니겠죠. 분명히 웹캐시는 이슈가 있어서 움직였었던 거고, 주봉으로 가서 보시면은 이미 작년 십이월부터 여기 핑크색 라인을 기점으로 여기 아래가 일 차적으로 물량의 매집을 한 구간, 그 다음에 이 차에 대한 파동은 만 팔천 원 밑에 여기 네모칸 구간이 이 차에 대한 지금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고요. 이번 주에 들어왔었던 거래량은 삼 차에 대한 파동이 나오고 있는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결국 밑에서 물량에 대한 매집이 들어왔었기 때문에 지금 상승의 파동을 만들 수 있다라는 부분일 거고요. 저는 그래서 웹케시 주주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매도에 대한 방향성을 잡는다라고 했을 땐 저는 추가적으로 급등의 흐름이 나오는 걸 한번 기다려보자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육십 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현재 가격대에 매물대가 몰려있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웹캐시가 이탈하면 안 되는 가격, 꼭 지켜야 되는 가격은 만 구천 원이라는 가격은 절대로 까먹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해당하는 매물대 머리 위에 있습니다. 대략적으로는 이만 천 원 구간이라고 보시면 좋은데 이만 천 원의 구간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실려 주어야지만 바로 얘가 위로 급등의 흐름이 완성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 저는 이 웹캐시는 이미 전고점을 향해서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저는 주봉상으로 다시 돌아가서 조금만 더 넓게 본다라고 하면 현재 매물대가 바닥에 쌓여 있고 머리 위로는 지금 매물대가 없습니다. 그래서 추경안이 확정이 되고 나면 아마 그때 우리에 대한 매도에 대한 포지션이 나오면서 이렇게 파란색 화살표가 뜰 거예요. 저는 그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도에 대해서 한번 준비를 해보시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요. 저하고 같이 매도하실 분들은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웹이라고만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웹캐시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매도에 대한 타점이 나올 때 제가 매도하자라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릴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우리는 이 하나의 급등하는 흐름이 완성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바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이더라는 사실을 까먹지 마시고, 이 파동을 결정짓는 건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터지냐 안 터지냐로 결정된다라는 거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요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를 어떤 식으로 실전에서 제가 활용하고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고 나서 웹케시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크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던 하나의 파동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공략을 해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돈을 버실 수 있는지를요. 예시 종목으로는 제가 시공테크라는 종목을 갖고 왔는데, 제가 먼저 시공테크에 대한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천칠백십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고요. 당시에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 눌렸기 때문에 제가 지금 먼저 바라보는 가격에서 시공테크의 눌림으로 잡을 수 있는 가격은 저는 조금 한 사천사백 원 정도에서 제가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그리고 날짜를 보시면 사월 칠일 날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그러면 제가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을 선정을 할 수 있었냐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주식은 항상 가격이 올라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수익이 난다라는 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 주어야 한다라는 부분이에요. 저는 여기에 아이디어를 착용을 해가지고 바로 사람들이 매도를 많이 하려고 하는 구간이 어딜까? 그럼 바로 매물대라는 거가 우리 주주분들이 꼭 집중을 하셔야 되는 가격대더라는 거예요. 잘 보시면은 제가 여기에 아직까지 매물대가 지금 제가 설정을 안 해놨는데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고 파란색 화살표가 분명히 떠 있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물대라는 지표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저의 화살표 지표인데 잘 보세요. 매물대 차트를 제가 켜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지 않았어요. 여기 네모칸에서는. 근데 매물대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죠. 그러면 여기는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구간이다라는 거 맞나요? 그러면 실제로 요 매물대 아래서의 주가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결국은 매물대 돌파를 하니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그 다음부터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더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맞습니까? 물론 중간중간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색의 화살표가 계속적으로 뜨고 있습니다. 왜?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 파동일 결정을 짓는 건 육십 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어때요?
우상향의 정배열로 상승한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중간중간에 눌림목의 구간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줬고요. 제가 아까 사천사백 원의 구간에서 매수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사월 칠일 날에 실제로 저가가 사천삼백사십오 원까지 눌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사천사백 원 이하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기회는 저는 많았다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쵸? 그리고 다시 일봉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쪽에서 결국은 한 차례의 물량의 매집이 진행이 되고 이 매집한 물량의 가장 두꺼웠었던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는 종목들만 우리 주주분들이 찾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주봉상에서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매물대라는 차트를 딱 띄워놓으면 매물대 아래에서는 절대로 주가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매물대 아래에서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매매를 했다. 그러면은 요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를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 매물대를 돌파를 못하면 가격은 어차피 위로 올라갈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제가 눌림목을 공략을 할 때도 결국은 눌렸을 때 매수를 하는 거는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더 빠르게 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주주분들도 저하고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저한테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 중에서 매물대를 돌파하는 라인에 우리가 한번 집중을 해보자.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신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신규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께서도 항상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건, 아, 정말 매물대 라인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실리는구나. 이 부분만을 저는 놓치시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공테크도 분명히 아무리 싸게 사천 원 구간에서 샀었다라고 하더라도 얘를 쭉쭉쭉쭉 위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가장 우선적으로 체크를 했어야 된다라는 부분인 거겠죠. 그래서 저도 매매를 할 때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어떤 이슈에 대한 분석들도 같이 곁들이는 게 바로 투자에서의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리고 월봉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들어왔었던 거래량, 요 놈을 찾는 게 진짜 이 주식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주주분들이 좀 크게 크게 상승을 먹고 싶다라고 하시면 바닥에 매물대가 깔려있는 종목들을 꼭 좀 선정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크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매물대가 깔렸다라는 건 결국은 주식에서 매집이 이미 진행이 됐더라는 거고, 요 매집한 물량들을 지금 팔아먹기 위해서 이 차에 대한 파동을 일부러 그리고 의도적으로 만들고 있더라는 부분이겠죠. 여기까지 되게 내용 단순하게 정말로 설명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노란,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지표를 만들어 놓은 것도 결국은 각 가격에서 거래량이 만약에 빠진다. 주식은 거래량이 들어와야지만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더 이상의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시공테크도 결국은 요 마지막 사월 달에 고점 구간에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지금까지 완전히 그냥 나락을 가버렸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보세요. 머리 위에 매물대가 완전히 깔려버렸죠. 지금 딱 보시더라도. 그러니까 머리 위로 못 가는 겁니다. 요 매물의 압박이 계속해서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주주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계속 떨어졌을 때, 눌렸을 때 매매를 하면은 매매하실 때 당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어쨌든 간에 사자마자 바로바로 빨리 올라가려고 하면은 요 매물대 구간을 저는 절대로 놓치시지 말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바닥에서의 매물대를 장악을 하는 종목들은 계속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유가 뭐예요? 매일 주식은 거래량이 터지는 매물이 만들어지는 종목들이 반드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주분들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아, 정말 거래량은 매물대 라인에서밖에 터질 수가 없겠구나. 그러면 요 매물대 라인의 밑에 있다 위에 있다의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의 매매 방식만 한번 바꿔보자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숫자 칠이라고 남겨주시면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급등할 수 있는 애들로 제가 매수가 매도가 한번 지정해가지고 문자로 알려드릴 거고, 어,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소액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익숙해지시면 그때 비중을 늘려가셔도 훨씬 더 매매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요 매물대라는 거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기존에 설명하던 종목으로 넘어가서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웹케시 월봉으로 와서 제가 최종 요약을 할 건데, 보시는 바와 같이 완전히 지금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고 역사상 가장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죠. 그만큼의 돈을 쏟아 부었다라는 건 결국은 가격을 더 추가적으로 끌어올리겠다라는 의도고, 마지막에는 들어왔었던 거래량만큼 뒷구간에서 빠져나가는 형태로 거래량이 들어와야지만 이 웹케시가 상승을 마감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제가 지금 웹케시를 좋게 보는 이유는 당연히 대선 정책주였기 때문이고요. 지금 실제로 이 정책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어 좀 정책주들은 좀 유심하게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의 정책들이 대부분 다 어떤 금액, 그러니까 돈과 관련되어 있는 이슈들이 정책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돈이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기까지. 그래서 저는 웹캐시의 흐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